설아 촛불 보는데 <laughs> 후회했어.
잘 해본 적 있었지?
음. 어. 설아야.
스타벅스 등록하고 버린 거지?
어.
맞아.
아빠가 조선델리 호텔 사왔어요. 우와. <laughs> 설아 기분 좋아. <laughs> 딸기, 딸기 천국이다, 딸기 천국.
케이크 이쁘지? 보니까 딱 이거, 이거 사고 싶더라고, 살게.
어. 아, 설아야. 생일 파티 하자, 생일 파티.
이거 구만 원짜리야. 완전 비싼 케이크야.
근데 막 망고비스, 망고빙수도 엄청 비싸지 않나? 우와. 설아, 설아 눈을 못 떼는데.
고맙다.
설아 후 불어. 오!
어이구 잘했네. 어이구 잘했네.
우와, 설아.
박수.
나 할, 진짜 할 줄 몰랐어.
설마 하나 더 있는데 한 번 더 해줘봐봐.
어, 해주자.
설아야, 아빠가 두 개 줘야지.
아니, 현수네 집에서 케이크 불기 장난감이 있단 말이야.
어. 내가, 내가 이거 세, 세 개만 줄 알았는데 많이 줬네.
설아 너무 행복해, 지금.
넌 이제 마지막 기회야. 이제 못 해줘.
우와. 기대하는 저녁, 그 녀석의 눈빛. 와. <laughs> 설아 기다려야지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설아 생일.
사랑하는 사랑이 생일, 생일 축하합니다.
십 개월 정도 남았지. 생일 축하합니다.
와!
불까? 다시.
너무, 너무 많아요. 후.
<laughs> 다시.
겨우. 다 같이 해보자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해볼까? 설아야. 후.
후. 하나, 둘, 셋.
아이고 잘했네.
와!
바깥으로 놀았어.
<laughs> 박수, 박수. 너무 귀엽다.
더,
<laughs> 설아 맛있어? 너무 맛있어. 와. 가.
맛있어.
딸기를 통째로.
생크림 딸기 맛인가 보다.
<laughs>
비싼 케이크야, 설아야.
생크림 처음 먹어볼걸요? <laughs> 내 딸기를 통째로 넣었어. 입 터지겠다.